관리인이 나와주셨군요. 잘 가세요. 나이스. 안녕? 자, 이제 저주 걸릴 수 있으면 저주 걸리죠. 죽어라! 오케이. 자, 이제 그냥 저주 걸릴게요. 양아! 양양아! 이게 아닌데? 양양이 하나 더 있어. 아, 미친놈들. 얘 저주 걸리면은 자동으로 없어지죠, 어차피. 자, 오케이. 딱! 나이스! 광대모자 먹었습니다. 아, 먹으면 안 되는데? 상점 아저씨는 또 왜 화났어? 몇 초야? 지금 먹었으니까 25초쯤에 되겠죠? 1. 20, 25, 25에 됐으니까 48초인가? 48초죠. 47초? 오케이. 47초. 문 열어놓고. 오케이. 아줌마 왜요?
텔포는 안 풀렸어. 이러면 엘릭서 못 먹. 아이, 가 그냥. 아, 빛이 와서 못 가! 앙크가 없어! <laughs> 아, 내가 서술을 잘못했다, 이거. 먼저 아줌마부터 하고 엘릭서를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광대 모자를 먹었어야 됐었는데. 이거 폭탄 왜 이렇게 많이 하고요? 이렇게 자동으로 순간이동 될 때마다 폭탄이 20개씩 들어옵니다. 그냥 다 폭파시켜버리자고요? 오케이. 다 폭파해 그냥. 씨. 다 없애 그냥. 엄마야! 와우! 엄마 나 진짜! <laughs> 헬프 한번 하고. 오! 와! 방금 보셨습니까? 뭐야? 아, 그거 재단 없앴나 보다. <laughs> 에라이지야! 엄마야! 아! <laughs> 아, 폭탄 엔딩 좋았다. <laughs>